테라스도 너무 정말 넓습니다. 여기 굉장히 넓어서 활용하기 너무 좋으실 것 같고, 불투명 유리난간으로 시공이 전체가 되어 있어서 세련된 느낌도 더욱 주고요. 안녕하세요. 집에 대한 정보를 집에서 편하게 홈쇼핑처럼 즐길 수 있는 집쇼핑TV의 오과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의 신축 분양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신중동 생활권에 서울과 인천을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제2경인고속도로를 끼고 있는 위치에 있고요. 보시는 여기 위치는 전부 다 지정식 주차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걱정 있으신 분들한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제 뒤쪽으로 보이는 건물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이고요. 11층 건물로 되어 있고 30세대로 총 이루어져 있습니다. 내부로 이동해서 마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내부로 이동해서 집 설명 마저 드릴 텐데요. 지금 여기는 공실이고 청소가 안 되어 있다 보니까 제가 신발을 그대로 신고 들어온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보이는 공간은 전실이고요. 신발장이 총 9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이시는 거에 오른쪽 편에 긴 장으로 신발장 들어가 있고 짧은 장으로 6개 들어가 있습니다. 중간에 공간이 있어서 기타 잔짐 같은 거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밑에는 띄움 시공 되어 있어서 신발 바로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시는 거 이어서 3중 슬라이드 도어로 중문이 되어 있어요. 위쪽에는 아치 형태로 지금 되어 있어서 포인트 주고 있습니다. 조금 이동하셔서 여기는 이제 집이 워낙 넓다 보니까 복도처럼 보이는데요. 여기도 이 한 공간도 이제 어설프게 아무렇게나 한 게 아니라 히든 도어식으로 수납 공간 마련해 두었습니다. 주부님들 보통 수납하는 거 굉장히 걱정 많으시잖아요. 잔짐들 여기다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이 정말 넓습니다. 다른 데서 보셨던 거실의 한 2배 정도 규모가 되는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거실이 너무 넓어서 4인 소파를 놔도 반대편은 2개 정도가 너끈하게 들어갈 정도의 규모가 되고요. 그리고 인테리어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으로 포인트 조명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걸음이 큰 편인데도 굉장히 오래 걸릴 정도로 주방도 거실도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나와 있습니다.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으로 되어 있고 앞쪽에는 한 8개, 의자 8개 정도 너끈하게 들어갈 정도의 규모가 되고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따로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이제 아일랜드 식탁 밑에 쪽에 수납 공간, 그리고 제 밑에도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 왼쪽 편에 있는 곳에 냉장고 문이 3개짜리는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 다른 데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많고요. 여기 보이시는 주방이 끝이 아니라 보조 주방이 또 있습니다. 보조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조 주방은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 오른편에는 지금 가스레인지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조 주방의 싱크볼도 굉장히 넉넉한 크기로 되어 있어요. 이어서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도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안방은 퀸 사이즈 침대, 킹 사이즈 침대 2개 정도 너끈히 들어갈 정도의 크기고요. 시스템 에어컨 전체 옵션으로 전부 다 방에 들어가니까요. 그 부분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안방 같은 경우는 베란다가 별도로 있어서 세탁기라든지 건조기, 워시타워 같은 거 놓으실 자리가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밖에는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답답함 없이 뻥 뚫린 전망 보여주고요. 여기는 이제 안방 화장실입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안방 화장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고 욕실 창도 있어서 습기나 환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작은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안방 아니고 작은 방입니다. 안방의 한 절반 정도 사이즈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투톤으로 벽지를 해서 굉장히 좀 깔끔하고 안정된 느낌을 주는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창문도 굉장히 크게 되어 있어서 막힘이 없이 채광을 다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이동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인테리어가 전체적으로 전부 다 숨김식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방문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숨겨져 있는 인테리어 전체적으로 다 그렇습니다. 네, 여기도 작은 방인데요. 방들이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좋아서 자제분들 사용하시는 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은 사이즈가 너무 좋아서 욕조를 놓으셔도 시공을 하셔도 좋을 정도로 사이즈가 좋고요. 그리고 단차를 줘서 깔끔하면서도 호텔 분위기의 욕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다른 방과 다르게 정사각형 형태의 구조를 보여주고요. 침대 킹까지도 사이즈 들어갈 정도의 넉넉한 사이즈의 방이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방 이동할게요. 네, 지금 오늘 보신 방 중에 마지막 방입니다. 이 방도 안방 다음으로 큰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거에 맞게 베란다도 또 추가로 있다 보니까 활용하기 더욱더 좋으실 것 같아요. 베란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베란다도 기타 다른 세탁기나 건조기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잔짐들 놓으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어서 테라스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테라스도 너무 정말 넓습니다. 여기 굉장히 넓어서 활용하기 너무 좋으실 것 같고, 불투명 유리난간으로 시공이 전체가 되어 있어서 세련된 느낌도 더욱 주고요. 나무 데크, 방수목 데크로 설치하시면 활용하시기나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보신 현장에 대해서 문의하실 게 있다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세대 말고도 밑에 자녀 세대들, 그리고 더 작은 구조나 다른 구조의 세대들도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부분 있거나 문의하실 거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